하지.
나는 그것도 좋던데. 난 그것도 팬이 나를 위해서 나를 향한 팬심을 드러내는 건데 난 그것도 되게 나름 귀엽고 좋던데.
<laughs>
그래, 너는 별로라고 생각하는구나. 아, 사람마다 다를 수 있으니까 이해는 할게. 근데 난 되게 좋더라고.
진짜? 그러면은 여러분 세아한테 애정 공세 해주세요.
아, 꺼져, 꺼져.
<laughs> 지금부터 무한 애정 공세를 받도록 하겠습니다.
꺼져. 야, 꺼져, 꺼져.
여러분, 세아야 사랑한다.
꺼져, 꺼져, 꺼져.
<laughs> 자, 똑똑히 봐라. 고개 돌리지 말고 딱 서있어. 너 채팅창 똑바로 봐라 너. 자, 내가 너 손 치워라. 손 치워. 채팅창 똑바로 봐. 공주님 사랑해 나오고 있죠.
이거 놔라!
공주님 사랑해 나오고 있지.
이거 놔라! 이거 놔라!
결혼하고 싶다고 나오고 있지.
이거 놔라!
<laughs> 똑바로 봐라.
이거 놔라!
똑바로 봐.
왜 이래? 가족끼리 이러는 거 아니야!
그럼 영조도 열어주셨나요?
가족끼리 이러는 거 아니야!
키키키키키키.
와, 진짜 갑자기 속이 느글거리네.
아, 우리 사랑 부담스러워하잖아.
아니, 가족끼리 이러는 거 아니야!
맛있는 거예요. 히히.
그만해!
공주님 너무 이뻐요.
그만해!
평생 팬할 거예요?
진짜 가족끼리 이러는 거 아니야! 가족끼리 이러는 거 아니야.
해삼 공주님 귀여워.
정신 차려. 너네 지금 뭐 기생 영가씨 있어 몸에?
세아씨 발레풍도 좋아요.
<laughs> 그만해. 야, 영가씨 그만해. 정신 차려. 너네 지금 정신 차려야 돼. 너네 지금 기생당하고 있는 거야. 조심해, 조심해. 이러지 마.
춘자 공주님 사랑해요.
와, 근데 진짜 지금 약간 멀미하는 느낌이야.
I love you.
<laughs> 설탕을 너무 많이 먹었구나.
와. 야, 지금 약간 진짜 봐봐.
<laughs>
와, 멀미, 야, 공공장소에서 이러는 거 아니야? <laughs> 가족끼리 손도 안 잡는 거야.
세아공주님은 달도 아닌데 별마다 떠오르네요.
야,
와, 야, 잠깐만.
야, 혈당 올라가.
트름 나와, 잠깐만.
혈당 올라오는데.
아니.
<laughs> 야, 장난 아니다.
와, 씨. 와, 씨. 야, 씨.
좋아하는 거 봐. 부끄러워하네. 부끄러워하는구나.
아, 예. 아, 매차, 이게 완전히, 아, 하즈까시 데스.
<laughs>
예, 예, 부끄럽습니다. 예. 아, 씨, 진짜.
뽀뽀 마렵다.
아, 씨.
<laughs>
난 오줌 마렵다, 이 새끼야. 씨. 아, 씨.
조상을 왜 흉냈냐으.
아. 왜 이러는 거야, 도대체! 정신 차려!
납작 역시.
다들 정신 차려! 돌아와, 돌아와. 다들 돌아와. 하던 대로 하세요. 왜 갑자기 되도 않는 이상한 채팅을 치시는 거예요?
세아라는 기생충의 간 물결표 0.
정말 왜 저래 다들. 가족끼리 이러는 거 아니야. 하던 대로 해. 하던 대로 해. 아우, 속 안 좋아. 아우, 어우, 아우, 느글느글해. 지금, 어우, 야, 동치미 없어? 김치 없냐? <laughs>
<laughs> 카레는 있는데.
아, 카레? 아, 씨.
겨드랑이 내가 이러고 카레는 있는데 이러고 있네? 와, 진짜 겨드랑이 뜯어버리고 싶네. 아니, 왜 갑자기 카레, 나 3분 카레 말하는 건가? 이러고 갑자기 카레, 근데 진짜 정말 제 옆에 있는 것도 너무 끔찍하고요. 제 앞에 있는 것도 너무 끔찍해요. 저는 어디로 가야 되는 거죠? 저는 뒤로 가야 되는 건가요? 자리가 없어요. 김세아가 있을 자리가 없어요.
우리 세아는 계란 한 판이 선물로 웃기라며 세아에게 한 계란 없으니까 꾸체.
리액션 고장났다. <laughs> 리액션 고장났다. 봐봐. 봐봐. 여기 이렇게 sweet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데.
우리도 카레 있어요.
<laughs> Sweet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데.
배달해드립니다.
어디 눈 가리고. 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
<laughs>
버스터콜 3개 들어갔거든요. 차 들어가겠습니다.
논담. 아이, 농담입니다.
<laughs>
아, 이게 원래 버튼 누르면은 이 새끼 좀 밴해주세요 의미인데 <laughs> 농담으로 눌렀습니다.
와씨, 어떻게 저렇게 얼굴 지키는
저 새끼 밴하세요.
<laughs>
개꼬지.
아이, 농담.
Yes, sir. 아, 알겠습니다.
아, 이제 진짜 혹시나 밴할까봐. 농담. 아이, 그래가지고
우리 세아 누가 기분 나쁘게 했냐 진짜 짜증나게. 그만해라 너네들. 그만해.
일단 주동자 새끼.
누가.
<laughs> 아니 주동자 새끼 여기
<laughs>
오늘부터 개돼지에서 해바라기로 팬명
있어요.
도대체 아 누가 이렇게 세아 싫어하는데 자꾸 사랑 고백 노골적으로 하는 거야?
개명해주세요. 저희는 만 봐요.
누가 시킨 거야? 선동이라도 했나? 누가 시켰니?
얘 진짜 제멋대지 이렇게 하고 발만 쏙 뺀다니까요.
이제 누가 세아 이쁘다고 해주냐.
이렇게 본인이 막 분위기를 만들어 놓고 얘들아 시작해, 얘들아 빨리 해놓고 발만 쏙 빼는 것 봐. 이 친구도 한번 혼내줘야 됩니다.